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누가복음 18장에 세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바리새인보다 더 합당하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셨죠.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중요한 것은 죄를 진정으로 뉘우치고 돌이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사람들의 평판과는 다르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어제의 우리의 죄의 크기보다 오늘의 참된 뉘우침과 회심을 더 중하게 바라봐 주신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 아브라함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히려 율법을 지키는 일에 자만하거나 말씀보다 세상의 재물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또 그 삶을 버리지 못한다면 잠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듯 겉으로 보이기는 하여도 결국은 하나님께 등을 돌리는 삶, 하나님을 떠나가는 삶을 사는 자가 될 뿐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 누가복음 19장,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재물을 의지하고 살아오던 부자 삭개오 이야기입니다.
주님을 만나고 회심하는 사건이 벌어지는데요. 이 그동안의 삶과 지금 예수님을 만나고 그 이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리고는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길에 지나시는 마을이었습니다. 여리고 길목 입구에서 한 맹인을 치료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맹인이 앞을 보지 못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알고 예수를 부르면서 간절히 예수께 도움을 구하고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구할 때에 이 맹인이 구원 얻는 사건, 그리고 다시 보게 되는 사건, <coughs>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그러한 사건으로 초대받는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 여리고 길목 입구에서 지나오시고 여리고 마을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 마을에 살고 있던 삭개오, 이 삭개오는 맹인과는 달리 예수를 잘 볼 수 있는 시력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키가 작았어요. 너무도 많은 사람이 모였기에 그의 작은 키는 금세 사람들에게 가려져서 예수를 볼 수 없게 된 것이죠. 그 5cm, 10cm가 왜 이렇게 인생에서 <laughs> 걸림돌이 되는 것일까요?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 정말 원하는 것을 하고 싶을 때에 안 되는 그런 상황을 맞게 되는 것이죠. 사실 그동안 살아오면서 마음이 힘들 때도, 키 때문에 힘들 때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도 여전히 이 예수를 만나려고 하는 이 순간에서조차도 이 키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laughs> 그렇다고 그는 키가 작은 것을 부모 탓을 하며 돌아가 버리거나 또 주변의 키 큰 사람들을 원망하며 포기할 마음은 없었습니다. 키가 작아 불편하긴 하지만 방법을 찾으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예수를 뵐 수 있을까? 어떻게 조금이라도 가까이에서 예수를 뵐 수 있을까? 진짜 온전히 예수를 어떻게 뵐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이죠. 예수께서 가시는 동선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예수를 가까이에서 뵐 수 있을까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서 방법을 찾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지나가실 만한 저쪽에 보이는 곳에 우뚝 솟아있는 돌 무화과 나무 하나가 눈에 들어옵니다. 삭개오는 예수를 보고자 하는 마음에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상상을 하게 됩니다. 아, 저 나무에 올라가 보는 것은 어떨까? 저기에 올라간다면 내가 키가 작지만 나는 예수를 볼 수 있을 것이야. 그러나 그는 세리 삭개오였어요. 사람들의 눈에 띄는 그런 눈에 띄어가지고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세리 중에서도 세리장이었어요.
사람들은 뒤에서 수군수군 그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너무나 일상입니다. 아니, 면전에 대고 욕을 하는 사람도 있고 심하면 침을 뱉고 지나가기도 하는 등 그는 아주 대역죄인으로 마을에서 낙인이 찍혀 있던 그런 세리였어요. 그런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나무에 올라가는 엉뚱한 행동까지 해가지고 사람들 눈에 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겠습니까? 어떤 창피를 당하게 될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평생 욕을 듣는 것도 모자라서, 아니 그 사건이 벌어지면 나중에 평생 놀림거리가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는 예수께서 어떤 분이신지 보고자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 하는 사람들도 있고 선지자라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이들은 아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서 정말 진실이 무엇인지, 정말 예수가 어떠한 분이신지 알고자, 보고자, 알고자 예수 앞으로 가까이 달려가 보기로 생각한 것입니다. 오늘 보니까 가까이 앞으로 달려가서 이렇게 표현이 나와 있어요. 앞으로 가까이 달려가 예수를 가까이에서 보기 원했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예수를 봐야겠다. 가까이에서 꼭 뵈야겠다. 예수를 꼭 뵈야겠다. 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앞뒤가 꽉 막힌 곳에서도 예수를 가까이에서 보고자 사람들의 시선이 몰리는 예수 바로 곁에까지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습니다. 그리고는 그 바로 곁 돌 무화과 나무에 오르는 일을 감행합니다. 그는 키 작음을 한탄하고 있기만 하지 않고 볼품없는 돌무화과 나무가 때마침 거기에 서 있는 것이 너무도 반갑고 <laughs> 나무를 오를 수 있는 것 자체에 기뻐 기대감을 가지고 나무에 오르게 됩니다. 삭개오는 키는 작지만 그래도 용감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진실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자기의 인생을 어디에 걸어야 할지 찾기 위해서 자신이 우스꽝스럽게 보여질 수 있는, 그리고 또 욕을 듣거나 아니 평생 창피를 당하는 말들을 또 듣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그 일을 선택하게 됩니다. 주님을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선택하게 됩니다. 그렇게 자신의 한계를 넘어갈 방법을 찾고 찾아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나무에 올라가니 비로소 예수를 볼 수 있었습니다. 저 멀리 예수께서 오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었고 드디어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삭개오를 바라보셨습니다. 예수를 따라 시선을 옮기던 사람들의 시선도 삭개오에게 머물렀겠지요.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렴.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예수께서는 그동안의 죄악을 혼내시며 심판을 경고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를 향해 힘써 달려오고 있던 삭개오의 마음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그의 의도를 바라보시고 계셨고 그의 노력을 바라보시고 계셨습니다. 삭개오의 의지와 노력은 예수를 향해 달려가고 있었고 예수께서는 그러한 삭개오를 귀히 여겨 주셨습니다. 삭개오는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였다 하였습니다. 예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며 예수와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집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예수의 제자들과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대접하던 삭개오는 예수께서 그리스도 되심을 가까이에서 보고 듣게 됩니다. 직접 듣게 되지요. 그의 삶의 방식을 이제 예수 중심으로 바꾸게 되는 사건이 여기서 벌어집니다. 그는 세금을 거둘 때에 로마의 세법이 있었거든요. 이 세법을 잘 공부해가지고 그 세법에 맞춰서 하게 되죠. 그 세법 이하로 거둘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상으로 걷어가지고 막 주머니에 챙기고 이런 세리들이 있고, 이 또 세리장은 세리 전체를 또 관리하면서 세리장을 맡고 있는 것이에요. 삶에는 모든 원칙들이 있지요. 우리는 하루의 생활을 이어가는데 나는 나름대로 원칙이 있습니다. 나의 원칙이 있어요. 없는 듯 보여도 자유롭게 한다는 원칙도 넣는 것처럼 어쨌든 원칙이 있어요. 자신의 삶에서 나름 규칙과 법도를 만들어가면서 원칙을 세워가게 되는데, 이제는 이 삭개오가 그동안은 돈을 버는데 모든 원칙을 중심으로 돌리고 있었는데 이제는 주님의 말씀의 법도를 따라 살기로 이 원칙을 바꾸게 됩니다. 삶의 원칙을 바꾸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예수께서 삭개오를 선대하시고 가까이 찾아와 주시며 삭개오는 예수를 기쁨으로 영접하고 있었으나 어떤 이들은 뒤에서 지금 수군거리고 있었습니다. 아니, 왜 그리스도라는 예수가 죄인의 집에 들어가서 함께하는 거지? 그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모르는 거야 설마? 초록은 동색이라 했는데 등등 이와 같이 사람들은 뒤에서 수군거렸어요. 사람들이 삭개오를 욕하던 것을 넘어서 이제 삭개오를 찾은 예수를 향해서까지 수군거리고 판단하고 욕하려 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욕하고 있었습니다. 삭개오는 하도 욕을 먹어 다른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욕하는데 이제 이골이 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를 향해 수군거리는 것은 옳지 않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세리인 죄인이라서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것은 아, 그렇다고 치고, 근데 예수를 향해서 지금 수군거리는 것은 전혀 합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자신이 세리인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는 지금 이 삭개오를 친구로 여겨주시며 함께 그 집을 찾아가 삶의 자리에까지 찾아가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참 희망과 소망을 지금 이 세리 삭개오에게 주고 계시는데, 구원의 이러한 주님, 아무 잘못이 없으신 이 예수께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것, 자기 때문에 지금 수군거리게 된 거잖아요. 이 삭개오, 나 때문에 예수께서 지금 나의 집에 오시는 상황에 지금 나 때문에 수군거림을 받게 되는 상황이 되었던 것을 생각하고, 이 삭개오가 이제 자신의 삶의 원칙에 대해서 주님 앞에 그리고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됩니다. 8절은 예수를 만난 삭개오가 회심하게 되는 내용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삭개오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며 그동안 속여 빼앗은 것이 있다면 모두 4배로 갚겠나이다. 삭개오는 예수를 주라 부르게 되는 사건이 여기서 일어나지요. 그동안은 처음에는 예수가 어떠한 분인지 보고자 예수 앞으로 달려가 나아가 이렇게 얘기됐었는데, 이제는 주여 보시옵소서 주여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과 예수의 관계를 이제 예수께서 자신의 주인이 되셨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그동안 나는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돈을 버는데 내 삶의 모든 원칙을 중심으로 돌리면서 살아왔는데, 이제는 내 삶의 원칙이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내 삶의 원칙을 중심으로 해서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고백이 바로 이어지지요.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삭개오는 부자였어요. 부자 중에 부자라고 할 수 있죠. 세리장이었으니까요. 제가 예전에 소망교회에서 교육부에 있을 때에 그 국세청에서 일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해마다 한 번씩 교육자, 우리 교육부에 있는 교육자들, 그러니까 파트 교육자들 25명에서 30명 정도 가까이 되는 교육자들을 모두 다 대접하는 일을 하신 분이 계세요. 해마다. 사실은 이제 담임 목사님을 대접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많고 부목사님 대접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이제 교육부 중에서도 전임 목사님 대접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그런데 그 파트 교육자들, 그 교육자들을 한 사람도 아니고 자기 부서 담당 한 사람이 아니고 모두를 해마다 아주 최고의 그것으로 이렇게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대접을 한 번씩 그렇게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참 귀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 삭개오의 이 예수님을 즐겁게 영접해서 대접하는 그 모습이 그분이 떠올라요. 그분도 정말 즐거워하면서 늘 대접하시던 그 모습이 정말 즐거워하면서 너무 기뻐하면서 하셨던 그 모습을 기억하는데요. 그렇게 정말 마음을 드리면서 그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또 나누면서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면서 그것을 기뻐하면서 그렇게 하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았습니다. 근데 그게 모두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나는 없어서 못해. <laughs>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우리가 있다고 해도 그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삭개오가 부자였어요. 이 18장에 부자가 예수를 찾아가 영생을 어떻게 얻습니까? 라고 질문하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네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부자가 근심하며 돌아가지 않습니까? 가진 것을 나눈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많이 가진 사람이 많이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쉽지 않아요. 그동안 의지해 오던 재산을, 재물을 내가 나누어 주는 것은 내 살을 떼어주고 내 피를 떼어주는 것 같이 그렇게 귀중한 것이거든요. 왜냐하면 그 재물을 모으기 위해 내 살과 피를 쏟으면서 실제로 한 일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부자가 주님을 따르고는 싶었지만 그는 주님에게서 결국 돌아서고 말지 않습니까? 이처럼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하다, 거의 이런 말씀이세요. 하나님의 감동과 은혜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우리가 스스로 내 살과 피를 떼어서 내어주는 것은 불가능한 그런 일이라는 것이죠. 지금 삭개오는 그런데 지금 재산이 아주 많거든요. 그런데 그 많은 재산의 10%를 떼주는 것도 엄청 큰 거거든요. 아니 1%도 큰 건데 10%도 큰 건데 지금 50%를 떼어서 지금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겠다는 거예요. 엄청난 고백입니다. 지금 이 삭개오는 재물보다 예수를 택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것을 발견하고 지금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선하신 예수께서 또한 자신으로 인해 사람들에게 수군거림을 듣는 것, 그런 것이 합당하지 않다는 거죠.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여주길 원합니다. 자기 재산의 절반을 굶주리고 가난한 이들에게 내어주고 이렇게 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며 주님이 기뻐하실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또 속여 빼앗은 잘못을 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이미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율법에서 이미 기록되어 있습니다. 4배로 배상하여 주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그대로 제가 이제 이전에는 이렇게 하지 않았던 부분을 이제는 이 원칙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앞에, 사람들 앞에 이제 그것을 공포하게 된 것이죠. 재산을 모으기 위해서 그동안 평생 자신의 삶을 진짜 갈아 넣으면서 모아온 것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아까워한다면 아깝겠습니까? 내어줄 수 없는 것이죠. 무엇보다 예수를 만난 것이 이제는 이 재산하고 비교할 수 없는, 내 과거의 모든 것을 투자한 것, 그것보다 더 소중한 예수를 만난 것을 이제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예수를 믿고 따라가야겠다 생각하고 마음 먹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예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되기를 바라고 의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거 합당하지 않다는 것이죠. 거룩하신 예수의 이름이 자신으로 인해서 거룩히 여김을 받게 되기를 원하였습니다. 삭개오의 회심의 결단과 고백은 예수에 대해 이제 수군거리는 것을 멈추게 했어요. 아니, 오히려 모두가 예수를 향해 감탄하게 만들 수 있게 하는 과정이 됩니다. 삭개오가 야, 재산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준다고? 우와, 삭개오가 정말 달라졌네, 달라졌어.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이건 기적 아니야? 예수를 만난 삭개오가 달라졌어. 삭개오가 천사가 됐구만.
삭개오의 사건은 아주 드라마틱한 변화의 사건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선을 베푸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본인에게도 복이 되며 많은 사람들을 복되게 하는 사건이 되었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 삭개오의 의도와 노력을 귀히 보셨습니다. 이러한 삭개오의 의도와 노력을 칭찬하여 주시기를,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예수의 이 말씀은 삭개오에게 구원의 선포의 말씀이었으며 사람들에게는 삭개오를 이제 온전한 형제의 이웃으로 받아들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삭개오 손가락질하며 삭개오를 이렇게 분리시키고 차별하고 딸을 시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 바로 너의 형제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다 하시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하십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고 행하시는 목적, 모든 하나님 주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의 목적을 여기에서 분명하게 나타내 주고 계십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십니다. 이것이 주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삭개오는 하나님 앞에 잃어버린 바 되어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에서도 잃어버린 바 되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께서 오심으로 예수를 만난 삭개오가 이제 하나님 앞에 다시 찾아 자녀로 그 삶이 회복되고 또 이스라엘의 한 형제로, 이스라엘 사람들의 한 형제로 그 삶의 자리에서 다시 그 모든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 삭개오의 회심의 사건에서 우리는 예수를 만난 죄인이 어떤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으며 또 변화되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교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이 변하지 않아. 변할 수가 없어. 우리가 이렇게들 이야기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진짜 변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 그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가 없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만나게 된다면 이렇게 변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변화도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는 그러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일에 동참하는 복된 사람으로 거듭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본인도 복이요, 이웃들에게도 복이요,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는 그런 복된 사람으로 나아가게 되지요. 삭개오의 의도와 그리고 노력들을 우리가 기억합시다. 삭개오의 의도와 노력처럼 우리의 믿음의 길에 걸어갈 때에 우리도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가고자 하는 의도와 노력, 우리가 그런 노력을 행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삭개오가 신체적으로, 환경적으로, 상황적으로 주님을 뵐 수 없는 처지에 있었으나 그는 포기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뵙기 위해 여러 방법을 강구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달려나아가고자 하는 마음, 의도를 갖게 하시고 하나님 그러한 노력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삭개오가 주님을 만남으로 그의 인생의 모든 원칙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를 좌우해오던 모든 삶의 원칙이 이제 중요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삶의 중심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주님을 만나는 사건들을 통하여서 우리 삶이 변화되어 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스스로는 변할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끊임없이 죄악 가운데로 향하여 달려가려는 그러한 모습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말씀으로 돌이켜 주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부르심을 듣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부르심과 말씀에 아멘 응답하며 즐거워하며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삭개오가 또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고자 또 자신의 삶의 모든 변화를 오직 주님께로부터 임한 것을 하나님 사람들 앞에서도 공포하였습니다. 주님 앞에 고백하며 공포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건들이 일어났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의도와 노력이 주님, 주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받게 하는 그러한 일들에 쓰임받게 하시고 그리하여 우리 자신도 복되고 주변의 사람들도 복되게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온전히 올려드리는 복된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